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지금 윤태입니다. 근데 어제 여러분들이 그 제 브롤스타즈 삼 탄 영상에 뭐 게임 뭐 할지 댓글 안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브롤스타즈 하려고 합니다. 근데 좀 시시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다음에는 더 재밌는 게임을 돌아오겠습니다. 일단 오늘까지는 브롤스타즈를 하고 제가 다음부터는 좀 재밌는 게임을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바스켓볼로 Let's go! 아, 너무 열받았습니다. 근데 전, 제가 좀 전판에 좀 열받, 열받아가지고 샷건을 한번 쳤습니다.
Out of my way, jabroni!
Yes, yes, yes. 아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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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제발 하지마! 하지 말라고! 오케이. 살았다.
Hey, leave me alone!
아우, 아우, 꾹. 이씨. 너, 너, 넣으라고! 오케이. 와, 대박. 지금이 기회야. 야! 제발, 아! 오케이. 까시!
Go kick some.
야, 너무, 여러분 너무 좋습니다. 자, 일단, 자, 브롤스타즈 까운! 이런 제기알. 아, 근데, 골드 내가 너무 많이 썼나봐요.
Where will I put
이게 업그레이드 오십 개인데? 아씨, 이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됐습니다. 헛. 없애고. 어, 자, 이제 한 번만 더 돌리겠습니다. 오, 이번 판 이기시죠, 여러분. 이 영상 보면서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응원.
Go kick some.
가자. 으, 으, 으. 아, 저 뚱땡이 뭐야? 아, 뚱땡아. 얘들아, 살려줘. 예. 아, 싸움 더럽게 못하네.
This is not a wicked ripper.
제발, 제발, 아, 진짜 왜 이렇게 운빨이 안 좋냐고. 제발 놓치마. 왜 놓냐? 왜? 아니, 뭐냐고. 놓치마, 오케이.
아, 진짜, 씨. 아, 이제 누가 한 개 달리, 진짜.
Let's go kick some.
아니, 게임을 하지마 못할 거면 진짜 다들.
Out of my way, jabroni.
너, 이해가 돼, 진짜. 헛죽을 이렇게 나온 게 시켰다, 지금.
And and also out of my way.
아, 진짜. 이것들 방패해줘라.
Why I order?
후폭풍 올 거야!
What the f was that? Let's go kick some.
넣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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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지마. 아. 아, 여러분, 솔로 쇼다운은 당장 돌리겠습니다. 아, 내 아까운 트로피, 씨. 아, 너무 열받아. 아, 여러분, 하나 죄송합니다. 제가 원래 지면 좀 화가 나거든요. 다른, 다른 사람들도 다 공감하겠지만. 저 곰탱이, 밤탱이, 지금, 저 곰탱이, 밤탱이 보고 있어, 지금. 아니, 저 리, 저 치키즈 카페 로봇 날 해치려고 하고 있어. 뭐야. 뭐야, 못생긴 것. 싸움은 그렇게 하는 거 아니란다. 크크르 빙뽕. 쿠쿠르 빙뽕 뽕. 쿠쿠르 빙뽕 뽕. 응, 내꺼 크크르 빙뽕. 일로 와. 누가 나한테 도전장을 꺼냈노? 일로 와라. 징역 오 년에 처한다. 저거 내꺼. 룰룰룰룰룰랄라. 아, 쓸데없는 데다 썼네. 아, 잠시만요. 이걸 부시고요. 자, 다음 것도 부시고 부시고. 아, 뭐야. 아, 시비 거네? 앙, 기모띵?
예삼 방해하기 오케이! 일타 상피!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오늘 촬영시간 오 분인데 말씀 못해서 죄송합니다. 자, 근데 좀 넘었는데, 자, 오늘, 오늘 브롤스타즈 좀 짧았지만 재밌어, 여러분들이 재밌으면 저도 재밌습니다. 그래서 일단 다음, 다음 주 토요일, 다음 주 토요일, 다음 주 토요일 저녁 아홉 시에 영상이 또 올라갑니다. 자, 저는 이제 주말마다 영상을 올릴 거거든요. 자, 이제 막 이렇게 영상이 매일매일 올라가니 너무 이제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는 다음 주 토요일, 다음 주 토요일 저녁 아홉 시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